검정 보드마카 비교 리뷰입니다. 모나미 유성, 화이트 마카펜, 멀티초크펜을 칠판, 유리, 종이에 활용해봅니다. 각 펜의 특징을 비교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모나미 보드마카 검정 12자루와 보드지우개가 만났어요. 칠판 필기 걱정은 이제 그만. 선명한 검정색 마카로 깔끔하게 기록하고 부드러운 지우개로 깨끗하게 지워보세요. 가성비 최고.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혜택. 유성 화이트 마카펜 12개 세트를 특별가에 만나보세요. 거울, 유리, 패브릭 등 다양한 곳에 선명하고 깨끗하게 표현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문교 멀티초크펜으로 다양한 곳에 자유롭게 그림을 그려보세요. 특별한 분홍색 12개가 놀라운 아이디어를 펼치도록 도와줄 거예요. 46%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자석 부착으로 편리한 벨류온 보드마카 12개 입 세트. 선명한 검정, 빨강, 파랑 색상으로 칠판을 더욱 돋보이게. 지금 42% 할인된 8,500원에 득템하세요. 가성비 최고. 1위입니다. 부드러운 필기감의 모나미 시그마플로 생잉크 보드마카 12개 묶음, 검정색, 둥근 잎으로 깔끔하고 선명하게 필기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8,000